안녕하세요, 강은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잔! 제가 만든 수많은 것들을 소개해 주려고 해요. 그럼 시작할게요. 자, 이 첫 번째 매직 서클, 무지개 매직 서클인데요. 음, 이건 바뀔 때 꽃 모양처럼 생겨요. 근데요, 이거, 이거 되게, 되게 예쁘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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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하트 유닛에 어, 어, 여덟 개를 결합하여 만든 거예요. 이건, 자, 두 번째 매직 서클입니다. 이건 색깔이 알록달록하네요. 변신하는 과정은 이렇게 되나봐요. 근데요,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매직 서클과 하트 유닛을 여섯, 여섯 장 결합하여 만든 거예요. 자, 이제 다른 거 보여줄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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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페이퍼 블라썸이라고 하는, 오로라 블라썸이라고 하는 축수형 팽이에요. 이 오로라 블라썸은 어, 오래 돌지는 않지만 이렇게 돌아갈 때 어, 예쁜 모양이 나와요. 자, 이제 두 번째 팽입니다. 자, 이거는 소드윙이라고 하는 공격형 페이퍼 블레이드예요. 어, 돌아갈 때 이렇게, 아, 떨어졌다. 이, 이거는 돌아갈 때, 어, 이렇게 아주 멋진, 멋진 그런 팽, 그런 팽이에요. 자, 자, 이거는 레전더리 블레이드예요. 이 레전더리 블레이드는 어, 솔라 피닉스랑 어, 어, 이렇게 합적기 기본형으로 접은 그런 팽이에요. 자, 돌아갈 때 어, 예쁜 모양이 나오죠? 자, 이거는 솔라 피닉스라고 하는 밸런스형 팽이에요. 근데요, 어, 어, 이 색, 솔라 피닉스의 색깔은 저, 어, 플레임 쉴드보다 어, 색깔이 같, 플레임 쉴드랑 색깔이 같아요. 자, 이것도 돌아갈 때 플레임 쉴드처럼 똑같이 불꽃이 회전하는 게 특징이에요. 주 불빛이죠. 자, 자, 이제 다음 거 나갑니다. 이거는 가이아라고 하는 스태미너형 팽이에요. 이 가이아, 가이아는 돌아갈 때 예쁜 색깔이 나와요. 아니, 멋진 색깔이 나오죠. 자, 이제 이 매, 세 번째 매직 서클은 어, 어, 이 어, 하트 유닛 어, 매직 서클 말고 다른, 다른, 다른 유닛을 어, 결합하여 만든 어, 그런 매직 서클이에요. 자, 이렇게 돌아갈 때, 이렇게, 자, 이렇게 가지고 놀 때는 이렇게 뱀처럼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어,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이거는 서른다섯 장으로 한, 한 매직 서클입니다.
자, 이제 이 플레이어 스토, 플레어 스톰은 어, 어, 튼튼한 방어형 페이퍼 블레이드예요. 아, 떨어졌다. 방어형 페이퍼 블레이드인데요. 이 방, 방어형 페이퍼 블레이드는 어, 잘 돌아가요. 자, 자, 이제 이거는 이 팽이는 어, 스톤콜드라고 하는 방어형 팽이에요. 이 스톤콜드는 돌아갈 때 어, 어, 멋진 색깔이 나와요. 자, 이제 하이드로스톰입니다. 이 하이드로스톰은 플레어스톰과 스톤콜드랑 여기, 어, 여기 똑같은, 어, 똑같은, 어, 거, 거기 부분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회, 여기, 여기 플레어스톰처럼, 플레어스톰이랑 스톤콜드처럼 노란 그립도 똑같고, 스톤콜드의 색깔도 똑같고, 그리고, 그리고 플레어스톰의 회오리, 회오리처럼 생긴 것도 똑같고 그래요. 자, 자, 이제 다음은 트로피칼 슬래셔라는 스태미너형 페이퍼 블레이드예요. 이건 돌아갈 때, 어, 이거, 돌아갈 때 이건 스태미너형인데요. 골리앗과 함께 싸우면 골리앗이 이겨요. 시험해보겠습니다. 근데요, 여기 하나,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어, 종이가 두꺼울수록 더, 더 잘 돌아가요. 자, 다음은 이제 골리앗이에요. 이 골리앗은 돌아, 돌아가면 어, 딱지가 돌아가는 것처럼 보여요. 음, 자, 어, 별로 잘 싸우는 편은 아니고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는 슈, 네. 자, 이, 이 슈팅스타는 공격형 페이퍼 블레이드인데요. 돌아갈 때 아주 예쁜 색깔이 나와요. 근데요, 페이퍼 블레이드 가지고 노는 방법 그거 네모 아저씨 그 영상 아세요? 어, 어, 무슨 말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어, 이전, 이전 편은 네모 아저씨 가지고 노는 방법에서 보, 보, 보고 오라고요. 음. 자, 이제 일루전입니다. 이 일루전은 아주 아주 예쁜 선플라워처럼 선플라워처럼 생긴 그런 팽이에요. 자, 이제, 자, 이제 이 팽이는 바이퍼라고 하는 스태미너형 팽, 팽이에요. 네모 아저씨 바이퍼 조, 종이접기 그거 아시죠? 어, 그거, 거기에서 제가 다 보고 이걸 접은 거예요. 자, 팽이 소개는 다 끝났, 끝났고요. 이제, 이제, 이제 제가 접은 것들을 보여줄게요.
저, 저 골드 버튼 되고 싶어요. 그러니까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백만, 구독자 백만 명 되기를 기다릴게요. 근데요, 제가 소개를 아직 마치지 못했, 못하겠네요. 아직 소개한 것들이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자, 이거는 유튜브, 유튜브에서 가장 기본인, 어, 기본 플레이 버튼이에요. 자, 이 플레이 버튼은 여기, 여기 뒤에 거치대가 있어서 이 거치대를 펼치고 그 다음에 세울 수 있어요. 자, 이 골드 버튼, 골드 버튼은 색깔도 아주 예뻐요. 그래서 세울 때도 완전 어디에 달아도 예쁜 것처럼 보이죠? 자, 실버 버튼은 뭔가 좀 투명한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왜 이렇게 투명하죠? 자, 자, 이거는 제가 새로 지은 에메랄드 버튼이고요. 자, 자, 이건, 자, 이거는 귤이에요. 이 귤 완전 먹음직스럽게 생겼죠? 완전 맛있게 생겼고요. 자, 이거는 삼 단 합체 전투기라고 하는, 어, 그거, 그것도 네모 아저씨를, 어, 그거 종이접기 보고 이거 접은 거예요. 자, 자, 이제 creeper 나갑니다. 자, 자, 이, 이건 엔더 creeper예요. 엔더 creeper는 이렇게 터지는, 이 creeper는 터지는 능력이 있어요. 자, 이거는 기본 creeper입니다. 네. 자, 이제, 이제 개구리, 개구리만 남았네요. 자, 이제 개구리만 남았습니다. 자, 자, 이거는 초록색 개구리고요. 이건 연두색 반반 개구리예요. 근데요, 이거는 전에 접었던 개구리와 좀 더 잘 뛰어요. 왜냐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근데요, 종이가 두꺼울수록 잘, 잘 띄어져요. 자, 근데요, 이거는 칠 점 오, 칠 점 오 센티미터로 이건 접은 거고요. 자, 이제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오, 이거는 다른 개구리들보다 더 잘 뛰네요. 자, 이제 이 소개 영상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